상속자 연락두절로 보험금 분할 합의가 어려울 때는 상속인 중 일부가 연락이 두절되어 합의가 불가능한 경우 보험금 수령과 분할을 위해 법적 절차를 밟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선 보험사의 상속인 전원의 동의가 없음을 알리고 법원의 보험금 분할 심판 또는 지급명령 신청을 통해 법적 판단을 받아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상속인 부재에 따른 공시송달이나 대리인 선임 문제, 해외 거주 상속인과의 소송 절차 등 다양한 변수와 시간적 지연이 발생할 수 있으며 서류 준비와 증빙 자료 확보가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법원 판단을 통해 분할 비율이 결정되므로 사전 협의나 조정 시도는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지만 연락 불가 상속인이 있는 경우 법적 대응이 유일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초기 전략 수립, 소송 진행, 공시송달 및 지급명령 집행까지 체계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결과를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핵심입니다.